딸의 결혼식장에서 마주한 충격적인 진실, 그리고 예상 못한 고백입니다. 10년 전, 이혼 후 딸 양육을 포기했습니다. 혼자 키울 자신이 없었거든요. 그런데 전 시어머니에게서 전화가 왔어요.
딸이 결혼한단다. 네가 와줬으면 좋겠어.
떨리는 마음으로 결혼식장에 갔습니다. 그런데 신부 대기실 문을 여는 순간 충격을 받았어요. 웨딩드레스를 입은 신부가 제 딸이 아니었습니다. 전혀 모르는 낯선 여성이었어요. 어머니, 실례지만 이분 누구세요? 당황한 순간 뒤에서 제 딸이 들어왔습니다.
엄마, 깜짝이지? 오늘 결혼하는 건 내 친구 은지야.
그럼 넌... 딸이 씁쓸하게 웃었어요.
나 아직 결혼 안 해. 그냥 엄마가 결혼식장에 와보는 연습 한번 해봤으면 좋겠어서. 은지가 도와준 거야.
연습?
응. 나중에 내가 정말 결혼할 때 엄마가 너무 무서워서 못 올까봐. 할머니도 같이 준비해 주셨어.
눈물이 왈칵 쏟아졌습니다. 딸이 환하게 웃으며 제 손을 꼭 잡았어요.
엄마, 와줘서 고마워. 이제 진짜 내 결혼식 때도 올 수 있겠지?
그날 저는 다시 엄마가 될 용기를 얻었습니다. 여러분이라면 이 딸을 어떻게 생각하시나요?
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.